여러분, 지난번에 카카오뷰로 유튜브나 블로그처럼 영상 제작이나 글쓰기에 창작의 고통 없이 이제 콘텐츠가 없어도 돈 버는 게 가능한 카카오뷰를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카카오뷰를 시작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아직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일단 가서 한번 보고 오시고요. 카카오뷰로 수익을 내시려면 기본 조건이 친구 100명이 있어야 되는 건데요. 그 친구 100명을 만든다는 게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장애물로 생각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뭐 장애물로 생각하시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은 100명 만드는 조건에서 포기하고 나갈 텐데 나는 지금 알려주는 방법으로 100명을 빨리 만들 수가 있을 거니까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카카오뷰 친구 100명 1시간 안에 만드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1시간 안에 카카오뷰 친구 100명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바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뷰의 수익 승인이 나려면 기본 조건이 보드 발행수 10건 이상, 그리고 친구 100명이 돼야 돼요. 보드 발행은 뭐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카카오뷰 친구 100명 만드는 거는 방법을 모르시면 되게 막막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카카오뷰 친구 100명 만드는 방법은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카페 활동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방법은 카카오톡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는 노마드 태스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 카페 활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 카카오뷰라고 치세요. 그러면 검색 결과가 나오겠죠. 거기서 view 탭을 들어가시고요. 출처를 카페로 변경하시고 대상을 카페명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정렬을 카페 랭킹으로 해주시면 쭉 순위별로 그 카카오뷰 관련된 카페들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이왕 활동이 활발한 곳으로 들어가는 게 빨리 모을 수가 있으니까 랭킹이 높은 곳으로 일단 들어가시고요. 저는 지금 카카오뷰 넘버원이라는 커뮤니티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등업을 해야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회원가입하고 등업해 주시고요. 게시판에 보시면 카뷰 품앗이 채널 친구라는 게시판이 보이실 거예요. 이곳에 들어가시면 많은 게시글들이 있는데요. 그 게시글 댓글에 보면 이런저런 숫자들이 막 적혀 있을 거예요. 469 완료, 38 완료, 5 완료, 480 완료 이런 숫자들이 적혀 있을 텐데요. 이 숫자는 내가 상대방 채널에 친구 추가를 완료한 뒤에 그 채널의 최종 친구 숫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친구 추가 내 했어요 이렇게 말만 하고 댓글로만 달고 실제로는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최종 숫자를 적어 놓음으로 인해서 최소한의 증거를 남기고자 저렇게 숫자를 한 개 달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추가를 하고 숫자와 함께 내 채널의 링크를 댓글로 다른 분이 쓰신 글에 댓글로 다시면 돼요. 아니면 아예 그냥 내가 글을 하나 새로 쓰는 것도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다른 분들이 참여를 하게 유도를 할 수도 있어요. 일단 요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카카오톡으로 친구를 추가하는 방식이에요.
카카오톡에서 보시면 오픈 채팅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카카오뷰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카카오뷰하고 관련된 채팅방들이 쭉 나올 거예요. 이것은 여러 가지 방들이 나오는데 맞추를 하는 방식이 뭐 방장이 정한 방식에 따라서 다 다를 겁니다. 어차피 오픈 채팅방이기 때문에 몇 군데 들어가 보시고 공지사항을 읽어보면 아, 이 방법이 나한테 가장 맞다고 생각하는 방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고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방을 들어가 보시면 실시간으로 본인 채널 링크들을 계속 홍보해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친구 추가를 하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공지사항에 가서 보시면 기존에 있던 친구 추가를 다 하고 그 캡처 사진을 모두 방에 인증을 하면 방장이 내 채널 링크를 공지사항에 올려주는 방식으로 관리하는 방이 있어요. 친구를 빨리 늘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막 계속 링크를 뿌리는 방식의 방보다는 두 번째, 다른 사람 거 내가 다 하고 나면 내 것도 그 공지사항에 올라가서 댓글이 달리는 그런 식으로 하는 방식이 더 유리할 거예요. 내가 그렇게 손품을 판 만큼 다른 사람들도 내 채널에서 그렇게 손품을 팔 수밖에 없도록 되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믿음이 가고 더 빨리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노마드 태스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이 사이트는 유료로 이용하는 사이트인데요. 돈을 내는 대신에 뭐 다른 사람 거 추천해주고 내 것도 추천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돈을 받은 사람들이 제 거에 친구 추가를 걸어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 명 추가하는데 200원 정도 하니까 100명 추가하려면 2만 원 정도의 돈이 드는 거죠. 시간을 절약하는 대신에 돈을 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곳에 들어가는 비용이 아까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알려드린 첫 번째, 두 번째 방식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시간이 돈이다, 나는 돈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노마드 태스크를 이용하시면 돼요. 노마드 태스크 이용하는 방식을 설명을 드릴게요. PC로 들어가셔가지고요. 네이버에서 노마드 태스크를 검색을 하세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task 생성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시고 채널 부스트를 클릭을 하십니다. 그럼 task 제목에 카카오뷰 좋아요와 친구 추가 누르기라고 써주시고 주제 링크에 제 채널 링크를 걸어주시면 돼요. 본인 채널 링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타겟 국가는 한국인으로 지정해 주시고요. task 완료 후 원하는 증거 제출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증거를 제출해라, 저런 식으로 증거를 제출해라, 그걸 설명해 주는 거죠. 해주시면 되고요. task 진행 방식을 적어주시고 예산과 예산 성과를 설정해 주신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task가 완료가 돼요. 그걸 보고 사람들이 돈을 받고 친구 추가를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와서 친구 추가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게 뭐 굳이 비용 드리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알려드린 두 가지 방식으로 하시면 100명 뭐 빠르면 30분, 오래 걸려도 1시간이면 다 100명을 만들 수 있으니까 굳이 돈 쓰시지 마시고 앞에 두 가지 방식을 쓰시는 방법을 저는 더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뷰 친구 1시간 안에 100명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방법으로 빠르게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카카오뷰 수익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수익 조건을 달성했으니까 빨리 성장을 시키는 떡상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